What? 뭘 할 거냐? 무엇을 할 거냐? 어, 이것을 우리가 한마디로 이렇게 보면 Y값 찾는 거예요. 그죠? Y는 how? 어떻게 할 거냐? 이게 X값 찾는 거랑 같죠. 그 Y equal F에서 빠진 것이 함수다. 그죠? Function을 찾아야 되니까 function을 찾아가려면 어, 그 일이 왜 생겼냐 이걸 찾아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Y가 들어간다. 그래서 이것이 삼자가 연결되면서 들어가니까 우리가 어떤 주제가 있어야 돼요. 그죠? 그리고 이 사십 가지 원리는 how에 대한 거잖아. 그죠? how에 대한 거기 때문에 이걸 통해 가지고 X값을 찾는 거야, 이제. 그러면 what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how를 생각하면 좀 더 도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 무엇을 할 거냐를 정한 걸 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연결시키는데, 이렇게 연결시키는 과정을 우리가 어, 상관관계를 맺어가는 거고, 이렇게 관계를 맺어가는 걸 상관관계를 조금 더 어, 직접적인 관계에서 추상적인 관계로 넘어가는 것을 우리가 추상화라고 하죠. 이제 추상화. 그리고 우리가 옛날 어, 간단하게 우리가 배웠던 방식으로 보면 상상하는 거, 그죠? 그 다음에 가설을 세우는 거, 가설을 세우는 거 이런 거를 한다고 보면 돼, 이제. 그러면 내가 어떤 주제가 있으면 그 주제와 관련되는 거를 찾아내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내가 취업을 해야 되겠다. 아니면은 여기서 뭔가 성공을 해야 되겠다. 성공을 하고 싶다. 뭐 행복하게 살고 싶다. 행복의 조건은 어디 있느냐? 행복의 조건을 찾아갈 때 이 X값을 찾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방법적인 측면에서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방법을 사십 가지로 얘기를 했어요. 그죠? 일 번. 뭔가를 하는데 how to 쪼개서 하자, 분할한다. 나눠서 하면은 전체적인 것을 나누니까 우리가 쉽게 이제 만들어갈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추출, 뽑아낸다. 그 중에 일부를 뽑아내는 거고, 국소적 성질, 국소적 성질은 그 중에 일부를 단단하게 한다. 우리가 공학에서 뭐 얘기하면 열 처리하고 이런 게 국소적 성질을 높이는 작업이에요. 그죠? 네. 비대칭, 대칭을 비대칭으로. 여기 있는 어, 사례들은 러시아에서 만든 사례이기 때문에 이 내용들은 러시아의 일들이, 러시아의 공장에서 러시아의 기술적인 거 이런 것들을 어, 특허로 이제 받아놓은 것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대칭. 이게 롤러가 넘어갈 때 우리가 철판을 전단 가공, 어, 드로잉 가공 이런 거 할 때 보면 어, 균형 잡게 가야 되지만 균형이 안 잡게 가야 되는 거예요. 그죠? 철판 하나를 굴러갈 때 보면 철판의 어, 윗면과 아랫면은 어, 대칭적으로 가지 않잖아요. 윗면을 만약에 철판을 구부린다 그러면 윗면은 아, 응축이 되는 거고, 그죠? 그다음에 아랫면은 이게 확장이 되는 거잖아요. 이런 측면을 어떻게 비대칭으로 만들어야 된다. 그 다음에 오 번 통합. 너무 재밌다, 그죠? 낚시를 하면서부터 <laughs> 놀아가면서 이제 낚시도 하고 두 가지를 이제 통합하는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다용도, 하나를 가지고 다양하게 쓰는 거죠. 여러 가지 형태로 쓰는데, 다용도 얘기하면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맥가이버 칼 이렇게 얘기하면 다 이해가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포개기, 안에 집어넣는 거. 포개기 하면 우리가 어, 안에 막 넣는 것들이 많잖아요. 그죠? 공구 이런 걸 보면 다 안에 넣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어, 평형, 균형을 잡아가는 것이 또 필요하다. 이런 아이디어를 내는 거예요, 이제. 평형추 아이디어를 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사전 반대 조치, 사전에 반대적인 어, 힘을 줘 놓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사전 반대 조치를 가장 우리가 눈에 쉽게 나타낼 수 있는 것이 구 번 사례가 이겁니다. 이제 이거 이름이 뭐예요? 아는 사람. 이름. 이게 뭐예요, 이거? 이거 다 기계에서 만드는 거예요. 그죠? 기계공학에서 만드는 거예요. 예. 요거 이름을 댐퍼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댐퍼는, 그죠? 안에, 어, 원래 유압이 들어갈 수도 있고 공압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제 유압으로 에너지를 어, 미리 받아놓고 그 에너지를 쓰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문을 열 때, 문을 열 때 속도가 있잖아요. 빨리 열든 늦게 열든 열어놓고 나서 그냥 이 문을 닫아야 되는데 너무 빨리 닫히면은 우리가 뭐 몸에 해로운 게 생길 수 있고 다칠 수도 있고 하니까 어, 문을 열어놓고 천천히 닫히도록 만들어야 돼요. 천천히 닫히도록 만들도록 여기 나사를 조절하는 거죠. 그죠? 나사를 조절해서 요 길이, 길이를 조절을 하면 안에 댐퍼가 작동하면서부터 어, 길이를 가지고 속도 조절이 되는 거예요. 그죠? 속도를 빨리 할 수 있고 늦게 할 수도 있고 어, 이런 형태로 가는 것을 댐퍼, 사전에 문을 열 때 문 여는 운동 에너지를 안에 저장해 놨다가 그 저장된 걸 가지고 닫을 때 우리가 속도 조절해가는 형태로 사전에 조치를 취해놓는 방법이다. 구 번. 그다음에 사전에 준비하는 거 있고, 그죠? 사전에 준비하는 것들이 많잖아. 수업 준비하는 거, 그죠? 그래서 예습하는 거, 이거는 사전 준비하는 거죠. 사전에 계획을 세우는 거다. 그 다음에 어, 사전에 뭔가 예방하는 거, 예방하는 거는 예방주사 이런 거 있잖아요. 예방주사. 그 다음에 높이를 맞추는 거예요. 높이를 맞추면은 이 무거운 것을 이렇게 어, 쉽게 굴려갈 수도 있다.
그 보통 우리가 대부분 공장에서 자동화가 된다 그러면 어, 로딩, 그 다음에 자동 공정이 돌아가고 unloading 되는 거예요. 이제 물건을 어, 상차, 차에다가 실어내는 거, 그 차에서 물건을 하차, 내리는 것. 이게 지금 현재 어, 아무리 기술이 발달돼 있어도 유통에서 뭐 물건을 이동할 때 가면 차에 물건 싣는 거 내리는 거, 이거는 지금 어, 옛날이나 똑같잖아, 그죠? 예. 쓰레기도 마찬가지로 쓰레기 봉투를 다 차에다가 싣고 내리고 싣고 내리고 하는 것은 지금 이 높이를 맞추면 싣고 내리는 작업이 엄청 쉬워지잖아요. 내가 어, 물건을 바닥에 놓고 이 높이 맞추는 것을 로딩해서 이것을 유압으로 올리면 자동차 위에 높이까지 딱 맞춰. 그러면 밀면 되잖아요. 그죠? 어, 이런 작업들이 자동화에서 많이 일어난다. 그 다음에 모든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반대로 하기 위해서 나온다. 하던 일을 반대로 하는 거지. 반대로 하는 거 이런 거 많이 해봤을 거예요. 그죠? 철판 자를 때도 철판을 한 면으로 접었다가 반대로 접고 반대로 접고 이거를 계속하면 어, 철판을 그냥 자를 수 있잖아요. 네, 이런 거 합니다. 그죠? 네. 그 다음에 구형화, 원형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제 원형으로 만들면 직선을 곡선으로 만들면 거리상으로 더 가까이 갈 수가 있다. 그죠? 예. 그 다음 구형화, 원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어, 어떤 부분들을 더 많이 하거나 적게 하거나 이것을 우리가 과부족 조치라고 합니다. 이제 과하게 많이 하거나 아예 안 해버리거나 이런 아이디어를 내는 거예요. 이제 과부족 조치. 차원 바꾸기, 차원을 바꾸는 거예요. 차원을 일 차원에서 이 차원으로. 예. 그 다음에 기계적으로 진동을 주는 거예요. 이제 사람이 어쩌면 가만히 있는데 사람의 진동을 주는 장치는 어떤 게 있을까요? 사람에게 진동을 주는 장치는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면 자동으로 춤이 나오잖아요. 그럼 사람이 정적인 상태에서 동적으로 이제 바뀌는 거죠. 이제 이런 것을 진동을 주는 장치들이 엄청나게 많은 거죠. 그죠? 진동. 그 다음에 어, 주기적으로 작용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똑같이. 그래서 우리가 뭐 공부하는 것도 주기적으로 공부하면 좋겠죠. 그죠? 날짜도 월화수목금토일 이렇게 주기적으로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세상에 주기적으로 돌아가는 사이클들이 엄청 많아요. 그죠? 주기적으로 돌아갑니다. 유용한 작용을 계속 좋은 작용을 연결돼서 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것도 필요하다. 이런 아이디어가 한 스무 가지 정도 나옵니다. 그죠? 이십일 번부터 가면 조금, 어, 요 단계로 넘어가면서부터 공학적인 얘기들이 조금씩 나와요. 이제. 예. 고속 빠르게 처리하려면 기술이 들어가잖아요. 요즘은 아이티 기술 들어가면 속도가 엄청 빨라지잖아요. 그죠? 예.
스마트폰도 속도가 엄청 빠르잖아요. 그리고 지금, 어, 좀 있으면 이제 파이브지 상용화되면 지금 포지에서 엘티이에서 뭐, 어, 자료를 다운받고 이런 걸 보면 지금보다가 얼마나 빨라지느냐. 그죠? 예. 이천이십 년부터 거의 상용화가 됩니다. 그죠? 이번에, 어, 올림픽 이런 거 하면서도 상용화 할 수 있도록 준비를 많이 갖췄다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이십이 번은 전화위복 하는 거예요. 이제. 해로운 것을 어떻게 유용하게 만드냐. 해로운 사람을 유용한 사람으로 만드는 거. 적을 친구로 만드는 거. 예, 이런 것들이 이십이 번의 원리로 될 수 있죠. 이십삼 번은 피드백 하는 거예요. 이제. 피드백 제어 장치가 들어가는데 기계 장치가 들어가든 전자 장치가 들어가든 다 들어가면 기계와 전자가 연결해가지고 제어가 들어간다. 제어공학에서 하는 것이 다 이런 내용을 배운다. 이제. 그 다음에 중간 매개물을 넣는 거예요. 중간에 뭔가를 넣으면 중간에 공기가 들어가든 뭐 압력이 되면 압력에 중간에 뭔가를 넣으면 또 변화하는 데 도움이 되고, 가장, 어, 쉽게 중간 매개물을 넣는 게 사람을 넣으면 집을 살 때도 공인중개사 할 때는 다 중간 매개물 활동을 하는 거예요. 친구들이 뭐 애인 관계를 가더라도 중간에 친구가 다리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다 중간 매개물이죠. 그죠? 중간 매개물을 통해 가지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 이십오 번으로 들어가면, 어, 중간 매개물 하는 걸 가지고 일회용품으로 막 하는 거예요. 이제. 한 번 쓰고 버리는 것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한 번 쓰고 버리는 형태로 고가품 이런 걸 쓸 때는 버리는 아이디어를 쓴다. 그 다음에, 어, 간단한 것으로 복제한다. 그러면 요렇게 복제가 되는 거죠, 이제. 그래서 우리가 가장 쉽게 하는 거는 복제하는 걸 모방한다, 벤치마킹한다, 이런 것들이 다 복제하는 방법이라고 봅니다. 그죠? 그리고, 어, 셀프 서비스 하는 거, 스스로 하도록 한다. 요즘 식당에 가면 대부분 다 스스로 물 떠가는 거, 이거는 셀프가 다 된다, 그죠? 예. 우리 뭐 수업할 때도 그렇고 다 셀프로 하는 거 많아요, 이제. 스스로 하게 하는 거. 그 다음에 기계 시스템을 도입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수작업 하는 거를 자동으로 어떻게 할 수 있겠냐, 기계 시스템을 도입하는 장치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것을 요즘 세상으로 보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아이오티 장치들이 전부 다 이런 거잖아요, 그죠? 예, 자동으로 어떤 장치를 가지고 기계적으로 만든다. 그 다음에 이십구 번은 어, 일반적으로 좀 이해하기 어려운 건데 우리는 다 이해가 됩니다. 그죠? 공학, 유압을 쓰는 거예요, 이제. 여기다가 추가해서, 어, 수압을 쓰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공기를 쓰고, 어, 유체를 쓰고, 그죠? 이런 방법을 통해 가지고, 어, 공기나 압력 이런 것을 활용해 가지고 뭔가 아이디어를 낸다. 공기도 지금 주변에 있는 공기를 많으니까 이 공기를 어떻게 쓰느냐, 이게 중요하다, 그죠? 그 다음에 얇은 막을 가지고, 요 얇은 막이 있잖아요, 그죠? 얇은 막 가지고 아이디어를 내는 거야, 이제. 예. 그 다음에 삼십일 번으로 가면, 어, 우리가 어떤 물체가 있으면 거기다가 다공성을 넣어가지고 빈 공간을 만들어요. 그러면 좀 더 강도가 세지는 거예요, 이제. 제주도에 가면, 어, 돌이 있잖아요. 돌 속에 공간이 있는데 그 돌들이 일반 돌보다가 더 강도가 세다, 이런 거 아니죠, 그죠?
우리 신발에도 스펀지에다가 다공성으로 공간을 다 뒀기 때문에 어, 쿠션도 생기는 거고. 이렇게 삼십일 번, 삼십이 번은 색깔만 바꾸는 거예요. 색깔을 조금 바꿔가지고 가장, 어, 세계적으로 색깔만 바꿔가지고 수익을 엄청나게 올린 기술이 뭐냐면, 어, 지금부터 한 삼천 년부터 우리가 장미가 있으면 장미가 다 빨간 장미잖아요. 빨간 장미를, 어, 지금까지 계속해서 쓰다가 빨간 장미의 꽃말이 뭐예요? 빨간 장미는 사랑의 표현, 열정의 표현 이런 거잖아. 그래서 반대적인 말은 파란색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파란색의 의미는, 어, 뭔가 창조 뭐 이런 개념이니까, 야, 이걸 파란색 장미를 만들자. 그래서 색깔을 바꾸는, 어, 연구를 엄청나게 했어요, 이제. 그래서 과거부터 계속했는데 아직까지 개발 못하다가 근래에 들어와가지고 파란 장미 개발된 거 아시죠? 빨간 장미에서 이제 파란 장미까지 개발됐어요, 이제. 이런 건 색깔만 바꾸는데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죠? 색깔 바꾸는 아이디어도 상당히 좀 도움이 돼요. 요즘은 머리 색깔, 뭐 안경 색깔, 피부 색깔, 색깔 바꾸면서 새로운 시장이 막 형성되고 있어요, 이제. 색깔을 잘 바꾸면 도움이 된다. 그 다음에 어, 삼십삼 번은 동질성. 이걸 어, 비슷한 형태로 맞추는 것을 우리가 사자성어로 뭐라고 하죠? 유유상종. 그죠? 예, 맞춰가는 거 요거 삼십삼 번. 삼십사 번은 최근에 이제 또 이 환경 문제가 많이 생기다 보니까 리사이클링 기술이 많이 들어가요, 이제. 그리고 리사이클링, 업사이클링 뭐 이런 형태로 들어가서 폐기물 재생사업 이게 많이 들어갑니다, 이제. 그래서 그냥, 어, 폐기물 재생 이것도 있고, 기존에 있는 걸 재생하면서부터 에너지도 신재생 에너지 많이 들어가잖아요. 태양광, 풍력, 예, 재생하는 형태의 원리가 삼십사 번. 삼십오 번은 속성을 바꾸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공학적인 특성 어떤 게 있어? 공학적인 특성은 기본적으로 길이, 높이, 부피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리고 압력, 뭐 강도, 경도 이런 특성들을 어떻게 바꿀 거냐. 요게 이제 속성 변환의 원리가 이 사십 가지 원리 중에 어, 속성 변환의 원리가 가장 많이 쓰이는 원리예요. 이제 실제 해결 아이디어를 내는 데 있어서. 그럼 삼십육 번으로 들어가면 상을 바꾸는 거예요. 이제 상이라는 것이 어떻게 돼 있다고 그랬죠? 네 가지 형태로 있다고 그랬죠. 고체, 액체, 기체, 그 다음에 플라즈마. 상을 바꾸면 고체를 액체로 바꾸고, 액체를 기체로 바꾸고, 기체를 플라즈마 바꾸고, 이런 형태로 아이디어를 내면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온다. 상 전이하는 아이디어다. 그다음에 삼십칠 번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어, 열이란 걸 배우잖아요. 열이 팽창 능력이 있어요. 그죠? 열이 전달될 때는 어떤 경로로 전달돼요?
그 열 전달 이런 거 배우잖아요. 그 열 전달할 때, 어, 가장 역학으로 배우는 게 열역학. 열이 이동되는 것은 어떤 방식으로 이동되냐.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웠던 형태가 있잖아. 복사열, 그죠? 전도, 대류. 예. 그러면 이런 열이 전달되는 과정에 아이디어를 내면 새로운 아이디어를 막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삼십팔 번으로 가면, 어, 산화가속이라고 하는 산, 산화가 되는 과정에 우리가 뭔가 액션을 취하면, 어, 이게 산성이, 산소가 막 생기면서부터, 그죠? 예. 그래서 삼십팔 번은 산소가 생기는 과정에서 우리가 노화가 되는 거잖아요. 활동이 많아지는 거예요. 녹슬고 뭐 이런 게 힘든데 이것을 역으로 하는 걸 뭐라고 하냐? 항산화작용 이런 걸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삼십팔 번은, 어, 산소가 많이 생기면 생길수록, 어, 산화가 되고 산화가 될수록 우리가 인간으로 오면 노화가 된다. 이게 이제 삼십팔 번의 원리. 노화를 하는 거를 찾으면 반대로 가는 것도 찾을 수 있겠다. 삼십구 번이 그러면 삼십팔 번의 반대예요, 이제. 이거는, 어, 산화가 가속되는 걸 거꾸로 하면 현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거예요, 이제. 유지하려면 진공 상태로 가거나 질소를 넣거나, 우리가 과자 봉지에 이렇게 하면 과자 봉지에 다 질소를 넣어가지고 뭔가 상태를, 어, 오래 가도록 만들잖아, 그죠? 물론, 어, 과자를 좀 더 줄여가지고 조금 넣고 봉지를 이렇게 좀 키워가지고 가는 경우도 있다, 그죠? 예. 그래서 요 두 가지 과정에서 요즘, 어, 화장품 사업 이런 것들이 아이디어 많이 여기서 나옵니다. 그죠? 마지막으로 우리 엔지니어들이 관심이 많은 부분들이 사십 번 복합재료 만드는 거예요, 이제. 복합재료는 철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재료들을 혼합하거나 화합하거나, 이거 화학 시간에 배웠던 형태로 혼합물, 화합물로 만들어서 복합재료 만들어 갑니다. 그죠? 복합재료 중에, 어, 세상에서 강도가 세, 제일 센 재료가 뭐가 있냐, 경도가 제일 센 재료가 뭐가 있냐, 이런 재료들을 찾으면 상당히 좀 도움이 된다, 이거. 그래서 이런 재료 역학에 대한 고민들도 우리가 많이 하고 있고, 실제 모든, 어, 제품을 개발하는 입장에서 보면 맨 첫 번째 할 일이 이 재료를 찾는 거예요. 그죠? 재료는 우리가 금속 재료로, 어, 만약에 제품을 만들면 가공하는 방법이 달라지고, 플라스틱 재료로 하면 플라스틱을 가지고 하니까 가공하는 방법이 달라지고, 유리 재료가 되면 유리, 목재 재료는 목재, 이 재료에 따라서 가공하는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재료의 특성에 따라서 복합 재료를 만드는 방법들도 다 달라요. 그죠? 예, 그런 것들을 우리가 공학에서 사십 번, 어, 아이디어를 가지고 활용한다. 이렇게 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를 아주, 어, 러시아식으로 이제 나온 걸 가지고 쭉 봤는데, 이것을 한국에서 여러 이제 학생이나 기업이나 얘기를 하다 보니까 사십 가지를 좀 더, 어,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냐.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을 찾아서 쉬운 사례를 하나 만들어 왔어요. 이제 오늘 제가 후배가 만든 걸 가지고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거 보니까 뭔가 좀 느낌이 쉽게 오죠. 예. 뭐예요? 예, 우산이라는 걸 가지고 사십 가지 아이디어를 내는 거예요. 이제. 우산이라는 Y 값에다가 사십 가지 X 값이 나오는 거죠. 우리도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죠? 요거는 어, 누가 이렇게 아이디어를 냈을까요? 딱 보니까 성인이 냈을까요? 아니겠죠. <laughs> 대학생이 냈을까? 고등학생이 냈을까? 중학생이 냈을까? 예, 요거는 초등학생 아이디어입니다. 그죠? <laughs> 초등학생도 이렇게 트리즈를 배워요. 일 번부터 이해 안 되는 거 있나요? 분할, 추출, 순서를 다르게 했어요. 국소의 성질, 비대칭, 통합, 다용도, 포개기, 예, 평형추, 사전 반대조치, 어, 사전조치, 사전 예방조치 쭉 해서 나갑니다. 그죠? 이런 거 재밌죠, 그죠? 애들이 우산 쓰고 가는데, 어, 운전기사들이 노란색 하면, 아, 학교 횡단보도 애들 딱 들어가면 시속 몇 킬로 해야 돼요? 시속 삼십 킬로미터. 예? 이거 딱 되는 거야, 이제. 미리 예방이 되는 거야, 이제. 우산을 쓰면서. 아, 그리고 부영화, 이것도 재밌죠. 좀, 어, 이 애완견부터 시작해서 같이 산책을 많이 가잖아요. 애완견 키우는 사람이 많아, 이제. 그래서, 어, 우산을 반대로 해가지고 애완견 우산이 되는 거야, 이제. 사람이 있을 때하고 좀 달라지죠, 그죠? 그리고 차원을 바꿔가지고 애들 우산, 어른 우산. 그 다음에 좀 특이한 게 뭐가 있나? 공기압. 공기압 수압 이용해가지고 우산, 어, 천이 없는데 공간적으로 빛을 막아주는, 어, 파장을 만들었다. 이런 아이디어들도 있어요. 그죠? 우리도 충분히 다 만들 수 있겠죠. 사십 가지. 예. 그래서 이렇게 사십 가지를 만든 걸 가지고 제가 이제 블로그에 하나 올려놓은 게 있는데 참고해서 한번 보세요. 블로그에 가면 이렇게 사십 가지 원리를 가지고 취업을 하는 방법을 사십 가지로 쭉 한번 정리해 놨어요. 이제 일 번 분할. 나의 강점 약점을 분할해 가지고 정리한다. 이 번 추출. 자격증 중에 내가 가려고 하는, 어, 기업이나 공기업에 맞춰가지고 추출해가지고 한다. 그 다음에 국소적으로 그 중에 특별한 자격 이런 게 있으면 도움이 된다. 그래서, 어, 과거에 트리즈 전문가 이렇게 해서 인정을 받으면 트리즈 전문가 인증이 한, 어, 이천팔 년도 정도 이전 그때 갈 때는 우리가 취업할 때 트리즈 인증된 거 자격만 있으면 그냥 취업이 쉬웠어요, 이제. 그래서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트리즈를 배우기 때문에, 어, 그래도 전 대학생들이 다 트리즈 배우는 거 아니에요, 이제. 그 중에서도, 어, 일부가 지금 트리즈 배우기 때문에 트리즈를 가지고 면접할 때, 어, 트리즈에서 했었던, 어, 나의 스토리, 그 다음에 과제했던 얘기들을 하면 면접 볼 때 상당히 좀, 어, 효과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들을 사십 가지의 원리로 찾아가지고 만들어놨다. 참고해가지고 보면 됩니다.